배당 주식은 주기적으로 배당을 지급하기 때문에 투자자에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장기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많은 금융 전문가들이 저금리 기조를 예상하고 있으므로 배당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유동성이 높고 규모가 큰 기업 중에서도 일관된 배당 지급 실적을 보이고 있는 미국 기업들을 선정하여 소개하는 미국주식 배당주 분석 시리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회사는 프록터앤드갬블입니다. P&G는 1837년 창립한 다양한 카테고리의 유명 브랜드를 소유한 글로벌 소비재 가정용품 기업입니다. P&G의 장점은 경기 변동에 상관없이 안정적인 수요를 유지하며 가격 인상에도 영향이 적은 B2C 필수 소비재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간략히 P&G에 대한 시장 평가를 살펴보면 시가총액 3,674억 달러, 52주 주당 최저가는 135.38달러, 최고가는 158.38달러로 현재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P&G의 연 배당률은 2.41%이고 주당 분기 배당금은 0.94달러입니다. 회계연도 2023년 주요 사업 분야와 그 매출 비중을 보면 fabric, home care 분야가 35%로 가장 높고 유아 여성, 가정용품 25%, 뷰티 18%, 헬스케어 14%, 면도용품 등을 포함하는 그루밍 분야가 8% 정도입니다. 이익 비중은 약간의 차이는 있으나 매출 비중과 비슷한 수치를 보여줍니다. 참고로 P&G의 부분별 수익 비율은 매년 비슷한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의 P&G 재무 하이라이트를 살펴보면 특별한 기복이 없이 안정적인 기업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3년의 경우 매출액 820억 달러로 이중 영업이익 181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미래 추가적인 수익 창출을 예상할 수 있는 operating cash flow, 즉 영업 현금 흐름이 168억 달러로 추후 지속적인 기업 경쟁력 유지와 수익 창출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영업현금 흐름은 미래 신규 사업, 제품 개발 R&D 등에 투입될 수 있는 기업의 여유 자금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미래 기업 성장성을 예측하여 중장기 투자를 목표로 한다면 관심 가져야 할 주요 지표입니다. 또한 보통주 배당금이 연간 36억 8천 달러로 주당 3.76달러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P&G 투자 결정을 위한 요약입니다. P&G는 인플레이션 추세에 의한 생산비용 부담을 소비자에게 전가해서 지속적인 가격 인상을 했음에도 높은 고객 충성도로 인하여 안정적인 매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매출의 70%가 북미, 유럽 등 선진국 중심으로 가격 민감도가 낮은 안정적인 시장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이러한 안정적인 매출과 더불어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배당주인 P&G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여 현재 주가는 156달러 정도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목표 주가 175달러로 매수 의견을 냈습니다.
따라서 미국 배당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중장기 배당주로 접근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이상으로 P&G에 대한 배당주 주가 분석을 마칩니다. 앞으로도 미국 배당주 분석 시리즈 영상은 계속됩니다. 많은 기대와 시청 부탁드립니다.